역시 겨울에는 무슨 간식? 엄청 뜨거워서 후후 불어 먹어야 돼.
여러분들은 겨울 최애 간식으로 어떤 걸 좋아하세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건 퀴즈! 뭘까요?
왕손만두 먹을래? 아니면은 통만두로 먹을래?
통만두.
통만두?
응.
김치로 하나만 주세요. 사장님 바로 먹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역시 겨울에는 역시 뭐라고요? 만두죠. 자, 지금 방금 갓 찐 만두 보여드릴게요. 짜잔. 고마워요. 간장은 없네요. 김치만두를 들고. 진짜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이 집 맛집이에요. 맛있지? 맛있죠?
켈리야. 어묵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
자, 국물 받으세요. 여기 아가씨. 국물 드릴까요?
빨간 오뎅 먹을 거 아니면 그냥.
떡볶이는 아, 예, 감사합니다.
군고구마, 고구마. 역시 겨울 간식은 군고구마죠.
고구마는 겨울이 아니어도 자주 즐겨 먹는 간식 중 하나입니다. 고구마가 암 예방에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건강, 체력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 특히 <laughs> 변비에 좋다고. 제가 요즘 어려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. 그 비결이 바로 고구마입니다. 저처럼 동안이 되고 싶다고요? 그러면 우리 같이 고구마 간식 먹으면서 건강하고 맛있게 어때요?
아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 아.
저는 매일 고구마를 집에서 쪄 먹어요. 근데 이렇게 길에서 고구마를 팔면 꼭 사 먹어요. 추울 때 밖에서 먹는 고구마 맛은 먹어본 사람만 알아요.
고구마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이거 꿀고구마인 것 같아. 꿀고구마. 엄청 뜨거워서 후후 불어 먹어야 돼요.
역시 겨울에는 무슨 간식? 겨울에는 무슨 간식? 말 안 해. 말해도 돼.
여러분, 도도걸의 겨울 간식 탐방 동안 비결 어떠셨나요? 여러분의 겨울 최애 간식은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고구마 좋아하시는 분들 저랑 친하게 지내요.